이번 영상에서는 금일 추세 하락으로 인해 종목 분석 요청이 있었던 알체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최소한의 대응 라인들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알체라는 종목 자체의 악재가 아닌 시장 하락과 단기 고점에서의 조정세가 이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종목 자체의 내용보다는 차트상 기술적 분석 정도만 간단히 하는 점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알체라는 다른 신규 상장주들과 마찬가지로 상장 직후에 이와 같은 상승 추세를 이어가다가 단기 고점에서 횡보를 만들면서 상승 탄력이 약해졌고 최근 오일선을 이탈하게 되면서 추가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승 탄력이 이 위쪽에서 약해지면서 횡보가 이와 같이 이어졌을 때 최소한 사만 원 부근에서는 손절을 잡아둔 공략이 되었어야 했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한 대응 계획이 없던 분들은 단기 추세가 이탈된 이후에 추가 손실이 크게 발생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단기 추세 이탈 이후에 이날, 이날 오일선 위로 종가 안착을 시도를 했지만 안착에 실패가 되면서 추가 하락이 금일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이제부터 단기권에서 가장 중요한 라인은 삼만 삼천 원과 삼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현재 주가 부근에서 삼만 삼천 원 위에서 빠른 반등을 한다면 단기 반등을 통해서 손실을 줄이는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반등 시에 캔들이 장중에 이와 같이 길어진다면 최대한 고점 라인에서 빠르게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주가 위로 오일선이 저항으로 받치고 있고 돌파를 하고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 위쪽에 신고가 매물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장중에 주가가 상승을 하더라도 종가상 윗꼬리가 길게 발생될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추가 하락이 나오게 되어서 이 밑으로, 밑으로 내려와 삼만 원 부근을 지지하는 이러한 시도가 나오게 된다면 이탈이 없었을 때는 단기 반등이 크게 나오기보다는 옆쪽으로 주가가 이렇게 횡보를 하는 단기 박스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추후에 흐름을 살펴서 반등을 시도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삼만 삼천 원과 삼만 원 부근이 모두 이탈이 되게 된다면 최소 이만 육천 원 부근까지 하방 압력을 받을 수가 있는데, 보시면 상장 첫날, 이 상장 첫날 종가 위로 이와 같이 이격이 발생되어 있습니다. 단기 추세를 이 위쪽에서 모두 이탈을 시키게 된다면 이곳에 있는 이격을 메꾸기 위한 추가 하락이 더 길게 이 밑으로 이어질 우려가 있어 보이고, 이격을 메꾸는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이 밑에 쪽에서, 이 밑에 쪽에서 시간을 어느 정도 보내는 조정 구간이 발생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현재 시장의 흐름상 단기 급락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빠른 반등이 나와주어야 할 것 같고, 가급적 반등 시에는 종가상 이 오일선 위로 돌파를 하고 사만 원 위에 이와 같이 안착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야만 이 위쪽에 신고가 매물대 안에서 안착한 상태로 물량을 받아낼 수가 있고, 물량을 받은 다음에 추가 반등으로 고점을 높이는 상승 시도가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종목 공략에 있어서 시간적 기회비용을 생각을 하신다면 이 사만 원, 사만 원 위로 반등이 나왔을 때는 짧게 빠르게 대응을 하시고 다른 종목으로 눈을 돌리거나 재공략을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듯 종목의 악재가 아닌 시장 흐름에 따른 하락 파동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시장 흐름을 함께 잘 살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 고점 매물이 적지 않아 보이지만 최대한 빠른 반등으로 공략하신 분들 모두 수익으로 나오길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최대한 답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